약수의 개수부터 보자. 약수의 개수는 A의 M승, B의 N승이라는 소수가 계속 연결되어 있으면 M에다 더하기 1, N에다 더하기 1 하는 게 약수의 개수지. 이해가 되지?
음흠.
여기까지만 알면은, 그럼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에 n승, 그러면 2의 n승, 3의 2n승. 약수의 개수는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될 것이고, 얘는 3의 n승, 5의 n승인데 n은 3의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되기 때문에 3의 n 마이너스 2승, 5의 n승 이렇게 될 거예요.
음흠.
약수의 개수는 n 마이너스 1 더하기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얘가 bn, 얘가 an. An 빼기 bn을 볼게요. 이거 2n의 제곱 더하기 3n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얘는 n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. 빼주니까 n의 제곱 3n 빼주니까 2 이렇게 돼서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1, n 플러스 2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 다 풀었으면 이제 이것만 구해주면 되는데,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? 바로 아까 시그마 n은 2부터 10까지 해서 n 플러스 1, n 플러스 2 했죠. 얘는 뭐야? 부분 분수에 해서 b-a분의 1, 그 다음에 a-1, b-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. 어차피 빼주면 1이기 때문에 n은 어떻게 되냐? n은 2부터 10까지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해돼요? 안 돼요? 선생님 비스듬히 앉아가지고 계속 글씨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돌아가네, 그치? 이런 그러면 이제 이걸 풀어주면은 n은 2부터 10까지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니까 집어넣어 주면은 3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점점점점 이제 뒤에 있는 거 다 없어질 거야. 그럼 앞에 거 하나 남았으니까 끝에 있는 거 하나 남으면 된다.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2분의 1이 남는다는 거야. 그래서 정답은 n은 3분의 1 빼기 12분의 1. 통분해 주니까 12분의 4, 그래서 12분의 3 약분해 주니까 이렇게 정답이 나와버린다. 이해되지? 약수의 개수 물어보는 거고 부분 분수의 합까지 물어보는 거 두 가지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